K-푸드, K 화장품 관련 주들은 이제 그 실적이 성장하고 이런 종목들은 지속적인 상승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대선 관련주가 기간이 남았으니까 좀 반짝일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미국 주식이 뭐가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국내에 관련된 주식들이 올라갑니다. 그렇다고 미국 주식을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아니에요.
방금 말씀 주신 거와 마찬가지로 사실 반도체 섹터만큼 오른 이 상반기 오른 섹터들이 사실 이 수출 주도형은 이 나라에서 제일 눈에 띄는 K-푸드와 K-뷰티입니다.
그렇죠.
이게 이제 뭐 삼양식품 같은 종목은 한국의 엔비디아다 <laughs> 나왔는데 아직도 뭐 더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요.
그러니까는 삼양식품 저도 놀랐어요. 저도 엄청 놀랐는데 과거에 비하면 과거에 진짜로 저는 주식 투자를 오래 했으니까는 과거에 그 나가사키 짬뽕이라는 것 때문에 한번 주가가 급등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가 6만 원 하고 그랬었는데 3만 원에서 6만 원까지 올라갔나? 그랬는데 지금 뭐 60만 원.
60만 원, 30배가 올랐네요.
<laughs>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점상한가 친 적이 있잖아요. 왜 깜짝 놀랐어요. 아니 뭐, 이렇게 시가총액 큰 게 점상한가를 치냐 뭐 그랬는데, 일단은 이제 기업마다 조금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그 K-푸드 관련해가지고, 그러니까는 지금은 냉동김밥으로 해가지고 또 그 우리가 이 TV를 보더라도 예능 프로 같은 거 해외에 가서 뭐 식당 운영하고 뭐 그런 프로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에 지금 그 퓨전 음식들이 많이 있잖아요. 쌀국수, 베트남 쌀국수, 태국 쌀국수 뭐 할 것 없이 퓨전, 그게 일상적으로 우리가 지금은 이제 편하게 먹잖아요. 거부반응 없이. 그러면서 이 K-푸드 역시 이게 보편화된 거예요, 이제 해외로. 그러니까는 그 우리가 처음에는 불편하게 먹었던 사람이 지금은 꺼리낌 없이 먹거든요. 제가 저희 집 사는 쪽에 그 쌀국수, 베트남 쌀국수점이 있는데 거기는 항상 가면 대기예요, 대기. 그러니까 지금은 K-푸드가 이제 전 세계에 가면서 파급이 되면 그 상태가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K-푸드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고 그 K 콘텐츠도 마찬가지고 그런 어떤 문화 콘텐츠가 한번 해외에 파급이 되면 그게 이제 정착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면 계속해서 성장 가능성이 있지 않나. 과거에는 일시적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전 세계가 글로벌화되면서 너무 이게 이제 빨리 그 어떤 정보가 전달되는 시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먹는 거, 그 먹거리도 역시 그런 식으로 정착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여름 되면은 뭐 그 메밀국수, 근데 그 일식집 같은데 그 많이 가서 먹잖아요. 제가 가는 일식 같은데도 항상 대기예요, 대기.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냉동김밥도 그렇고 떡볶이도 그렇고, 그래서 K-푸드도 아무튼 라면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엄청 인기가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것도 급격하게 올라간 쪽은 좀 쉬었다가 재반등이 있지 않을까 싶은 게. 그래서 지난번에 사조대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니까는 그때 뭐 상한가도 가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소폭 조정받으면 내년에는 매출이 2배 이상 늘어날 거로 이렇게 예측을 하고, 그러니까는 그런 것들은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뷰티 쪽도 그렇죠.
그렇죠.
거기도 이제 수출 주도 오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이제 그것도 전에는 이제 중국 대상으로 해서 중국 영향을 많이 받았는데, 그것보다는 이제 중국보다도 더 전 세계적으로 다양하게, 전 세계 다양하게 남미나 이런 쪽에도 그 K 콘텐츠 영향도 크죠. 그러다 보니까 이 코로나 끝나고 나서 이쁘게 보이고 싶은 거는 뭐 세상 모든 사람들의 다 똑같은 거고, 한국 그 뷰티, K 뷰티가 나름대로 경쟁력도 갖고 있고, 그러니까는 기업 실적들도 엄청 좋아졌거든요. 수출도 엄청 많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그 5월 달에 그 이 화장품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었거든. 그러다가 지금 이제 너무 또 달려간 것들이 지금 조정받고 있는 중이니까 선별적으로 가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이게 이제 주식이라는 게 처음에 이제 테마성으로 쭉 올라가잖아요. 그 다음에 조정을 겪은 다음에 개별 기업으로 바뀌는 거예요. 개별 호재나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들은 다시 올라가고 전체적으로 절대로 안 올라가고. 그래서 공부들을 여기에서도 많이 해야죠. 그러니까 과거처럼 일시적인 게 아니고 제가 여기 두 개 다 K-푸드, K-뷰티, K 화장품 관련 주들은 이제 지속적으로 어떤 그 실적이 성장하고 이런 종목들은 지속적인 상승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
이제 그 말씀하신 대로 뭔가 이 완벽하게 뭐 섹터가 달라지는 이 분야들은 좀 잘 눈여겨보고 그 다음에 뭐 개별 기업으로 어떤 흐름으로 바뀔지도 좀 주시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고, 이제 하반기 증시가 사실 좀 애매한 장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도 이제 또 회장님 나오시면 또 구독자들은 그래서 어떤 섹터나 어떤 종목을 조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까, 그 와중에도 이런 궁금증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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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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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일단은 이제 AI 시대니까는 그 칩 관련주 중에서 일부 주들은 많이 떨어지면 요즘 특징이 뭐냐면 많이 떨어져 가지고서 이제 회사는 괜찮은데 소외되는 종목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소외된 종목 중에서 61선, 121선까지 떨어진 종목들, 이런 종목들 중에서 이제 건질 만한 게 칩 관련주들도 조금 괜찮고, 뭐 이제 그런 쪽도 괜찮고, 2차 전지는 괜찮았었는데 이제 그 트럼프 그 리스크가 다시 발생하면서 힘을 조금 잃는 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좀 눈여겨봐야 될 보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 미국 대선이 11월 달이잖아요. 그래서 대선 관련주가 조금 아직 기간이 남았으니까 그게 한 번 더 좀 반짝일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개별 이슈로 인한 그 바이오 관련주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비만 치료제라든가 또 다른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싶어요. 예.
말씀 주신 대로 이제 뭐 소외되는 종목들 61선이나 21선, 121선까지 떨어진 종목들 조금 눈여겨봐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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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미국 대선 관련주, 바이오주, 뭐 비만 치료 섹터, 뭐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음, 음, 네.
사실 그 회장님께서 뭐 주식 투자만 뭐 30년 넘게 해오신 장본인이시니까 사실 요즘에 또 분위기가 예전과 다르다는 걸 많이 느끼실 텐데, 주식 이민이라는 <laughs> 표현을 쓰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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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를 들어 뭐 이게 이제 value 프로그램을 하지만 좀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요즘에 뭐 20대들은 직장은 뭐 쳐다보도 보지 않고 다 미장만 하는데, 이게 이 시대적 흐름이라고 받아들여야 되는지 아니면 그럼에도 직장을 좀 눈여겨봐야 되는지 이게 궁금하거든요.
음, 아, 아, 볼 것도 없다. 아, 국장을 눈여겨봐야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제 저한테도 그 질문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몇 년 전에만 저는 해외 주식을 한 게 15년이 넘었어요. 그러니까는 한 15년 정도 되는데, 그래서 제가 뭐 웬만한 나라 주식은 다 해봤는데 그러다가 지금 이제 나이도 조금 먹고 그러면서 지금 미국 주식 하나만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미국 주식은 보통 언제 하냐면 장 막 시작될 때 있잖아요. 그때만 잠깐 보고 보통 그것도 못 볼 때도 있죠. 그러고서 거기도 미국 주식 그렇다고 해서 조그만한 게 아니고 일반인 보통 투자자 분들보다 엄청 큰 금액으로 하거든요. 그러고서는 거의 우리가 보통 미국장이 5시 반에 끝나잖아요. 새벽.
네.
그런데 이제 애프터 주문이라고 했어요. 애프터 주문. 그러면 7시 반까지인가 하는데 그때 보통 주문을 해요. 매도를 하던가 매수를 하던가 뭐 그럴 때. 또는 이제 낮에 주문을 올 때는 예약 주문으로 언제 하던가 그렇게 안 해서 보통 자는데 지장 받고서 뭐 12시 넘어서 주식 보고 그런 일은 전혀 없거든요. 그래도 이제 미국장이 그 요즘에 이제 젊으신 분들 특히 투자자분들한테 무조건 미국 주식을 하라고 그러는 게 트렌드가 바뀐 것도 있어요. 지금 트렌드가 바뀐 게 지금은 어떻게 보면 기술주 전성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 미국의 빅테크 업체들은 보니까는 죽었다가도 다시 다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 가장 커다란 이유가 미국의 빅테크 업체들은 전부 다 돈이 전 세계의 돈이 다 몰려 있잖아요. 그러고서 정보를 다 갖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자기네 하는 그 사업이 그 어떤 쪽으로 개발을 하고 어떤 쪽으로 그거를 이제 상품화 시켜야지 거기서 매출이 발생하고 기업이 큰 돈을 벌 수 있는 줄 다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기술을 리딩해가는 업체들이거든요. 다 미국의 빅테크 업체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거의 아류들이 이제 한국 업체가 아쉽지만 그걸 쫓아간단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아시다시피 엔비디아가 올라가니까는 하이닉스가 올라간 거고, 그 지난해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지지난해부터 그렇게 올라가니까 2차 전지가 많이 올라갔던 거거든요. 우리가 코로나가 2020년에 코로나19라고 그러지만은 본격적으로 코로나가 생긴 게 2020년이잖아요. 근데 2019년도에 그 가을부터 테슬라가 올라가기 시작해요. 테슬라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삼성 SDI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거의 20만 원에서 30만 원 넘게 50%가 올라갔거든요. 급격하게. 그러면서 코로나가 팡 터지면서 주가가 다시 확 떨어졌는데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주식이 올라갔지만 미국 주식이 뭐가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국내에 관련된 주식들이 쭉 올라갔다. 그러니까 미국 주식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미국 그 주식이 그렇다고 미국 주식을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아니에요.
아주 잘못된 생각이거든. 미국 주식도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테슬라 다음으로 나온 그 상장된 게 리비안이라고 있어요. 리비안. 리비안 같은 경우는 150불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많이 회복이 돼서 얼마냐면 14불 요 정도예요. 14, 15불. 그게 10불까지 떨어졌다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고점 대비 80% 떨어질 거예요. 루시드라고 있어요. 루시드. 그 트럭, 전기차 트럭 만드는 회사라고 있는데, 그 경우도 상장되고서 20불, 25불까지 갔는데 지금 조금 회복이 돼서 4불, 5불도 안 해요. 5불도. 그러니까는 미국 주식도 철저하게 돈을 잘 버는 기업. 그러니까 일반인 그 이제 밈 주식도 있잖아요. 미국에. 그런 경우는 변동성이 완전히 크니까는 밤새워서 그런 거 하다 보면 몸도 상하고 돈도 잃기 쉽거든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미국도 큰 회사들, 빅테크들 그런데 하면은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배당도 잘 주고 그러고 그것도 너무 올라갔다고 생각이 들면 비중을 줄이고 이제 어느 정도 떨어졌다고 생각이 들면 매수하고 뭐 이런 식으로 당분간, 요 당분간이라는 게 제가 보기에는 내년 올 하반기에 11월, 12월 달쯤이면 좀 변동성이 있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11월 달에 대선이 있으니까는. 그래서 이제 그때쯤 돼서는 이익 실현 매물도 나오고 그럴 건데 당분간은 조금 이런 상태가 지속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 주식은 적극 저도 추천하는 편이에요. 적극. 그래서 저도 국내 주식이 이제 올해 개별 주식, 지수 관련주들 말고 개별주들은 엄청 어렵거든요. 또 엄청 어려운 이유가 일단 개인 투자가 엄청 많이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국내 주식에 지금 8조 이상 그 개인들 투자자들이 돈을 빼가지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 주식이 거래량도 줄고 좀 많이 어려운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시대가 조금 달라지지 않았나, 이제 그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하반기에 그 금투세 그게 어떻게 전개되느냐에 따라 가지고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은 국내 주식은 한 1, 2년 안 해야죠. <laughs> 그래서 이제 미국 주식 쪽은 이제 조금 사이즈를 더 늘릴 생각이거든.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국내 주식을 버리면 안 되죠. 어쨌든. 그래서 여기가 편하니까는.
말씀해 주신 대로 국내 주식에 대한 관심을 유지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지만 미국 주식 투자는 적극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
아, 아, 예.
기술주 전성시대다라는 말씀이 조금 가슴에 와닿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오늘 뭐 이것저것 또 남 회장님이랑 저희 올 하반기 증시와 또 미국 얘기도 꽤 시간을 들여 나눠봤는데요. 고견을 잘 갈무리 하셔가지고 하반기 투자에 좀 도움이 되는 방향을 찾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